I live my life 이제는 틀에 맞춰진 규칙 깨버려 뻔한
안녕하세요. 맛을 찾아 떠나는 남자 영맨입니다. 여기는 서울 근교 고양시 덕양구예요. 그래서 오늘 소개할 곳은 고양시맛집 강강술래 늘봄농원점입니다. 이곳은 36년 전통 숯불구이 명가로 한국 전통 가옥의 아름다움을 재현한 식당이에요. 강강술래 식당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식당은 매장 인테리어 리뉴얼로 인해 고급스러운 분위기에 넓고 쾌적했어요. 참고로 전지점 본사 직영으로 운영하는 게 특징입니다. 특히 주차장 완비와 식당은 모두 프라이빗 룸으로 구성되어 있어 가족 모임에 최적이에요. 완전 짱짱짱! 저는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 진양념 갈비정식을 주문했습니다. 진양념 갈비정식은 양념갈비와 영양솥밥 또는 냉면 등이 식사로 함께 제공돼요. 가격은 1인분에 38,000원으로 가성비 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테이블이 세팅되고 가장 먼저 밑반찬으로 야채 샐러드, 양파절임, 여러 종류의 장아찌, 열무김치, 잡채, 얼갈이 무침, 홍어무침 등이 제공돼요. 강강술래는 엄선된 식자재를 사용하여 차별화된 품질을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완전 대박! 그리고 오늘의 메인 메뉴 진양념갈비가 나왔습니다. 진양념갈비는 마블링이 좋은 미국산 최상급 소갈비를 손질했으며 앞뒤로 정성스레 칼집을 넣고 강강술래만의 비법이 담긴 소스로 숙성시켜 육즙이 가득하고 진한 맛과 풍미를 즐길 수 있어요. 진양념갈비는 소고기의 단백질과 마블링에 함유된 지방의 맛, 풍부한 육즙에서 우러나는 풍미가 어우러지는 감칠맛이 일품이었습니다. 촘촘한 마블링을 지니고 있어 구웠을 때 고소한 풍미를 한껏 느낄 수 있어요. 완전 맛나 맛나! 강강술래의 가장 큰 특징은 처음부터 끝까지 직원분께서 고기를 구워주신다는 것! 뭔가 대접받는 느낌을 받아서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소갈비살 특유의 부드러운 육질과 풍부한 육즙이 매력적이었으며 자연스러운 단맛과 감칠맛이 깊숙이 배어 있어요. 부드러운 육질의 소갈비에 천연 식재료로 맛을 낸 양념을 고루 입혀 인위적이지 않고 은은한 단맛이 최고였습니다. 씹으면 씹을수록 쫀득쫀득하였으며 갈비가 입에서 살살 녹았어요. 이게 바로 인생의 진리지! 그리고 식사로 물냉면을 주문했습니다. 달아난 입맛도 되돌리는 시원한 물냉면으로 탱탱하고 쫄깃한 면발이 매우 좋았어요. 육수는 담백하고 개운하니 완전 제 스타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물냉면과 영혼의 투톱 비빔냉면도 주문했어요. 비빔냉면의 새콤달콤한 맛이 정말 인상적이었으며 마치 중독되는 그 맛이었습니다. 역시 고깃집에서 냉면은 필수예요.
그리고 후식으로 영양솥밥도 추가로 주문했습니다. 영양솥밥에는 콩, 단호박, 은행, 밥 등 다양한 재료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솥에 물을 타서 숭늉으로 즐길 수도 있습니다. 숭늉의 구수한 맛은 한국인들이 모두 좋아해요. 영양솥밥을 주문하면 함께 제공되는 된장찌개입니다. 된장찌개는 마치 시골 된장찌개 같은 그런 맛이었으며 뚝배기에 보글보글 끓인 구수한 된장찌개는 아무도 못 참아요. 한국인의 영원한 소울푸드임에 틀림없습니다.
뚝배기.
그리고 입가심으로 보리강정과 오미자차가 서비스로 제공되었습니다. 보리강정 특유의 달콤함과 고소함, 그리고 쫀득한 식감이 정말 좋았으며 오미자차는 새콤달콤한 맛이 매우 매력적이었으며 은은한 오미자 향이 입안 가득 퍼졌어요. 이게 바로 인생의 재미지! 진정한 양념 소갈비가 땡기시나요? 그럼 고양시맛집 강강술래 적극 추천합니다. 결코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지금까지 진양념 갈비정식의 매력에 빠진 영맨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